헬스 유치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번에 이어서 두 번째 만찬 시간이에요. 식사들을 한 번씩 검토해 보시면서 단순하면서도 스스로 지켜나갈 수 있는 식사를 잘 구성해서 만들어 보셨나요? 오늘 만찬에서는 느릴 수는 있지만 급하지 않은 지켜나가기 쉬운 체중 감량에 대해서 개인적인 생각을 양갈랭 아찌가 말해준다고 하는데요. 다들 알고 있었지만 지키기는 힘든 체중 감량의 방법. 많이 먹으면 더 많이 움직이면 되고, 적게 먹으면서 많이 움직이면 되고, 적게 움직이면서 더 적게 먹으면 되는 것을 하루하루 힘들지만 지켜나가신다면 체중이 점점 빠지는 빠른 방법일 수는 있겠지만 지속적으로 이어나가기는 힘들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양갈랭 아찌는 혹시 급하지 않는 분들이라면 한숨 돌리며 여유를 가지고 한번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방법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그 방법은 정말 간단하다고 하네요. 준비물로는 체중계와 주방 저울을 준비를 하시면 된다고 하네요. 시작을 일요일이라고 하신다면 식습관을 유지하면서 일주일을 지켜보면 된다고 하네요. 그렇게 다시 찾아오는 일요일에 체중이 멈추었으면 그 체중을 유지하고 있는 식습관으로 한 주를 보내고 있었기에 어떤 운동도 좋으니 움직임을 가지시면서 활동량을 늘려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근육을 만들어감에 있어서는 근력 운동이 보다 효율적이기는 하겠지만 특별한 목적이 없다면, 또한 동작들이 익숙하지 않으면 지루하거나 재미가 없을 수도 있기에 지속성을 생각했을 때 평소 하고 싶었는데 하기를 미루었던 또는 쉽게 할 수 있거나 좋아했던 운동들을 생각해 보시면서 그 운동을 선택을 하신다면 지속함에 있어서 좋지 않을까 싶기에 재미있게 자연스럽게 자신도 모르게 많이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우리는 일주일 동안 지금 같은 식습관으로 생활을 하니까 한 주가 지난 시점에 체중 변화가 없는 것으로 보아 스스로 체중을 유지하기 위한 생활을 하고 있었음을 파악할 수 있게 되었고, 어떤 운동이라도 하게 되시면서 활동량을 늘릴 것이기에 똑같은 식사 패턴을 유지를 하시면서 활동을 늘려감에 따라 체중이 어떻게 줄어드는지를 확인하시면서 일주일을 보내게 되실 것이라고 하네요. 다시 한 주가 지나고서 활동량이 늘어났기에 여기서 체중이 큰 폭으로 줄어들지는 않았음에도 식사는 같은 식으로 이루어지고 있기에 큰 스트레스는 적으면서 체중이 다시 변화가 멈출 때까지 지속적으로 이어나가다가 체중이 2에서 3일 정도 변화가 없이 멈춘다면 여기서 선택은 운동량을 늘리시면 된다고 하네요. 또는 준비물로 체중계가 아닌 주방 저울을 이때 꺼내실 때가 되신 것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식사량 중에 탄수화물 양을 조절해주는 것을 시작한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군것질을 드시고 계셨다면 더 욕심을 가지고 접근하고자 하신다면 탄수화물 양을 조절하시기보다 먼저 군것질과 멀어지시면 좋겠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 만찬의 시간에서 간단하게 구성할 수 있는 단순화의 식사에 대해 말씀드렸었는데 그 식사처럼 스스로에게 맞게 잘 구성해서 만들으셨다면 그 식사 구성에서 탄수화물의 양을 지금부터 조금씩 조절을 하실 것이라고 하는데요. 체중계와 함께 준비했었던 주방 저울을 통해서 평소 드셨던 밥그릇의 무게를 체크해 두고서 밥의 양을 확인하셔도 좋고 빈 그릇을 올리고서 0점을 맞춘 뒤에 밥의 양을 측정한 뒤에 삼시세끼를 생각하셨을 때 끼니마다 양을 조금씩 줄일 것인지 아니면 줄이고자 하는 끼니를 정할지를 생각할 때 자신이 평소 배고픔을 더 느끼는 식사 시간대를 생각하시면서 아침과 저녁의 식사를 줄이시거나 점심은 빠르게 찾아오는 편이기에 아침을 몰아서 줄이는 방식을 선택하면서 점심을 맞이할지, 저녁에 배고프면 잠을 못 이루기에 아침, 점심의 식사량을 줄이실지 등으로 스스로에게 맞게 잘 지킬 수 있도록 자율적으로 탄수화물을 줄이시면 된다고 하는데요. 지켜나가면서 다시 체중이 이틀 3일 멈추시게 되면 또다시 재수정으로 운동량을 늘리거나 탄수화물 양을 조절하시면 된다고 하는데요. 체중 조절을 시작하고자 마음먹은 순간부터 하게 되는 것으로 많은 조절 없이 많이 줄여 먹는 것이 아니기에 스트레스 또한 적은 편으로 지속적으로 지켜나가기에 무리가 없는 방법이 될 수 있다고 하네요. 비교적으로 체중 감량이 느릴 수는 있겠지만 너무 적게 먹으면서 하는 것이 아님에도 체중을 줄여나가는 것을 지켜보면서 스스로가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한 자신감이 생길 것이고, 원하던 체중에 가까워졌을 때 유지를 하고 싶은데 약속이 있거나 지인분들을 만나 주말 동안에 자유롭게 식사를 하였어도 다시 평일에는 자신이 정해놓은 식사 구성과 함께 똑같이 운동량을 이어나가신다면 낮춰놓은 체중을 지키는 부분에서는 많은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 수 있으며 스스로가 스스로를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찾게 되는 과정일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대부분 체중 조절을 하기로 마음을 먹게 되는 시점부터 그 시작선에서 탕과 함께 출발을 하게 되면 평소 드셨던 음식들을 절제하는 등으로 식사 구성을 하면서 많은 변화와 많은 조절이 하루를 두고서 많이 바뀌어지게 되면서 평소 드셨던 양으로부터 너무 적어지면서 힘과 면역력 또한 떨어지게 될 수가 있고 입맛도 없어지게 되니 이후에 오히려 폭식을 할 가능성이 높기에 더 악순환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